아, 드디어 둔황 소굴이 눈앞에 보이는구나.
团结起来，为了祖国的繁荣昌盛，为了人民的幸福生活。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현대사에서 가장 혼란스러웠던 시기, 문화대혁명 1966년, 1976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 운동이 아니라 한 나라의 사회와 문화를 완전히 뒤흔든 10년의 대혼란이었습니다. 1. 문화대혁명의 배경. 1958년 대약진 운동이 실패하면서 수천만 명이 아사했습니다. 이로 인해 마오쩌둥의 권력은 덩샤오핑과 류사오치 등 실무파에게 넘어가게 되죠. 권력을 되찾기 위해 마오쩌둥은 당과 사회가 부르주아 사상에 오염됐다며 대중을 선동해 새로운 혁명을 일으킵니다. 이때 청년들의 불만과 분노를 이용해 조직된 것이 바로 홍위병입니다. 1966년 5월 16일 5.16 통지가 발표되면서 문화대혁명이 공식적으로 시작됩니다. 홍위병은 학교, 거리, 관공서를 점령하며 부르주아 반동분자를 색출하기 시작했죠. 그 결과 행정체계가 마비되고 학교는 문을 닫았으며 사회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1969년 마오는 문화대혁명은 승리했다고 선언했지만 사실상 중국은 무정부 상태에 가까웠습니다. 이후 린뱌오 사건, 사인방의 부상, 마오쩌둥 사망 등을 거치며 1976년 화구펑이 사인방을 체포하면서 문화대혁명은 끝을 맺습니다. 3. 긍정적인 영향도 있었을까? 혼란 속에서도 일부 변화는 남았습니다. 노동의 존엄, 평등 의식이 확산됐고 청년들이 농촌으로 내려가 농민과 함께 생활하면서 도시 중심의 불균형 구조를 자각하게 됐죠. 또 맨발의 의사 제도로 농촌 의료 수준이 향상됐고 관료주의와 특권층에 대한 경계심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경험은 훗날 덩샤오핑 시기의 개혁 개방 정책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폐해는 훨씬 컸습니다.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가족끼리 서로 고발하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학교는 문을 닫고 지식인들은 반혁명 분자로 몰려 탄압당했죠. 경제는 마비되고 공자사당 등의 문화유산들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 사이의 신뢰가 무너지고 공포와 감시의 문화가 사회 전반을 뒤덮었습니다. 이 시기를 겪은 세대는 자신들을 청춘을 잃은 세대라고 부릅니다. 문화대혁명은 평등과 혁명 정신을 내세웠지만 결과적으로 폭력과 혼란, 문화 파괴를 초래한 비극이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2011년 공식적으로 이를 10년의 대혼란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중국 사회에는 그때 상처와 교훈이 남아 있습니다.
건배.
깊은 맛의 우리 막걸리.